여러분, 미국 당뇨협회에서 당뇨 환자들에게 매일 먹으라고 권장한 음식이 지금 딱 제철이라는 거, 이거 알고 계셨나요? 그것은 바로 가을무인데요. 무는 사계절 내내 재배가 가능하지만 그 중에서도 가을무는 특히 더 아삭하고 단맛이 풍부하며 영양도 많아 놓치기 아쉬운 제철 특식입니다. 햇곡식, 햇과일, 각종 추석 명절 음식들, 제철 음식들 모두 생각만 해도 침이 고입니다만 혈당을 관리하고 계시는 당뇨 환자분들께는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이런 맛있는 가을 제철 음식들 중에 당뇨인이 먹어도 되는 것을 넘어 당뇨에도 도움이 되는 음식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잘못 먹으면 안 좋은 음식도 있으니 철이 다 가버리기 전에 제가 오늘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미국 당뇨협회에서 공인한 가을무를 효과적으로 먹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그리고 함께 먹기 좋은 당뇨에 좋은 다른 가을 음식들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지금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당뇨에 좋은 가을 음식 첫 번째는 미국 당뇨협회에서도 추천한 무입니다. 늦가을부터 겨울까지 나오는 무는 그 효능이 인삼 못지않다는 말이 있을 정도인데요. 무는 아는 분들만 아는 당뇨의 가장 좋은 식품 중 하나입니다. 여러분들 이거 처음 들어보셨잖아요. 그렇죠? 무의 효능은 무려 동의보감에도 당뇨의 옛말인 소갈을 치유하고 음식을 잘 소화되게 한다고 나와 있을 정도입니다. 무에는 항산화 물질인 비타민 C가 풍부하게 들어있어 당뇨로 인한 염증을 개선해주고 당뇨를 더 악화시키는 활성산소를 제거해줍니다. 또한 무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들어있어 식후 과도한 혈당 상승을 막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또한 무는 백 그램당 십팔 칼로리로 양파와 브로콜리, 당근보다도 훨씬 낮은 칼로리를 자랑하는 데다가 당질의 함량 역시 백 그램당 약 이 점 팔 그램으로 일반적인 채소들보다 훨씬 낮아 당뇨인들이 드시기에 손색이 없습니다. 무는 늦가을부터 겨울에 나오는 것이 진짜 백이라고 앞서 소개해드렸는데요. 정확한 시기를 말씀드리자면 시월부터 십이월 사이가 무의 제철입니다. 무를 고르실 때는 잎이 푸르고 단단하며 잔뿌리가 많지 않은 것을 골라주세요. 무 뿌리 쪽이 통통하고 위쪽 초록색 부분이 넓을수록 맛이 좋습니다. 하지만 무 좋다고 해서 무작정 드시는 것이 모든 당뇨인들에게 좋은 것만은 아닙니다. 무 속에 들어있는 고이트로겐 성분은 갑상선의 기능을 억제할 수 있기 때문에 갑상선이 좋지 않으신 분들이나 위가 좋지 않으신 분들께서는 생무를 드시기보다는 익혀 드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무의 매운맛은 물에 쉽게 녹기 때문에 무의 알싸한 맛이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물에 한번 씻는 것만으로도 이 매운맛을 어느 정도 제거할 수 있습니다. 잘 아셨죠? 당뇨에 좋은 가을 음식 두 번째는 당뇨 피로를 박멸하는 꽃게입니다. 꽃게는 밥을 훔치는 대신 건강은 놓고 간다는 말이 있습니다. 암게는 봄이 제철이고 가을은 수게가 제철인데요. 수게는 알은 없지만 가격도 저렴하고 달달한 게살이 더 꽉 들어차 있어 쪄먹기에는 오히려 좋습니다. 이 맛있는 꽃게가 당뇨인들에게 어떻게 좋다는 것인지 그 효능과 맛있게 드시는 방법까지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꽃게는 저열량 고단백 식품으로 혈당을 많이 올리지도 않고 꽃게 속 영양성분은 일일이 셀 수 없을 정도로 다양합니다. 바다의 꽃인 꽃게에는 필수 아미노산을 비롯한 풍부한 영양소가 가득 들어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특히 타우린이 칠백십일 밀리그램으로 상당히 많은 양이 들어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타우린은 피로회복에 도움이 되는 것으로 유명할 뿐 아니라 항산화와 항염증 효과도 있는데요. 이러한 특성들이 인슐린 감수성을 향상시켜 당뇨에 걸릴 위험을 줄이거나 당뇨인들의 혈당 관리를 개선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들이 보고되고 있는데요. 인도 국립면역학연구소와 미국 콜롬비아대와 같은 다국적 공동연구팀이 사이언스지에 타우린을 섭취한 쥐는 체지방 증가가 억제되고 혈당 수치가 떨어졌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한 적도 있습니다. 다만 게의 아가미는 물이 출입하는 곳이므로 유해 물질이나 부패균이 존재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게를 구입하시면 삼각형 등딱지를 떼어내고 그 속에 옅은 회색의 가는 기관들이 모여있는 아가미를 제거하세요. 또한 꽃게 백 그램당 약 삼백 밀리그램의 나트륨이 들어있으니 나트륨에 민감하신 분들은 주의를 해서 드셔주셔야 합니다. 세 번째 가을 음식인 밤은 당뇨에 좋은 음식이지만 나쁘기도 한 음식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고요? 밤은 잘못 먹으면 당뇨인들에게 나쁜 음식이 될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밤을 제대로 먹는 법이나 주의사항에 대해서도 바로 알려드릴 테니 우선 설명마저 듣고 가시죠. 밤 세 톨만 먹으면 보약이 따로 없다는 말이 있습니다. 햇밤 같은 제철 음식은 식재료가 가장 필요로 하는 최적의 햇빛과 온도를 받고 자란 것으로 온실에서 인공적으로 키운 것보다도 영양과 면역력 증진 면에서 월등히 좋습니다. 아니, 밤은 달달한 탄수화물인데 어떻게 당뇨에 좋은 거냐고 이렇게 생각하실 분들이 있으실 텐데요. 밤이 당뇨인들에게 어떻게 좋은지, 그리고 어떻게 나쁜지, 그리고 밤을 더 맛있고 효과적으로 먹는 방법과 주의사항까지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밤에는 풍부한 식이섬유가 들어있습니다. 식이섬유는 혈당을 천천히 오르게 하는 효과가 있어 혈당 스파이크에 대한 저항성을 올립니다. 밤에 포함된 마그네슘과 단백질도 인슐린 민감성을 높여 혈당 낮추는 데 도움을 주고요. 아연 역시 인슐린 작용에 도움을 주며 혈당 수치 안정화에 효과가 있습니다. 밤에 포함된 항산화 물질인 갈산은 인슐린 저항성을 줄이며 밤 속 비타민씨 역시 항산화 물질이기 때문에 당뇨로 인한 염증 수치를 개선해 주는데요. 특히나 비타민씨는 동일 면적당 사과보다 세 배나 더 밤에 더 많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무처럼 당뇨를 더 악화시키는 활성산소 제거에 탁월한 효능이 있습니다. 이 맛있는 음식을 드실 때 당뇨인들이라면 반드시 알아두셔야 할 점이 있습니다. 밤이 아무리 당뇨에 도움이 되는 성분이 많이 들어있다 해도 기본적으로 탄수화물 함량과 지아이 지수가 낮지 않기 때문에 하루 권장량인 다섯 알에서 열 알을 넘지 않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적당한 양의 밤은 인슐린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주지만 과도한 양을 섭취하면 오히려 혈당을 올려 나쁜 영향을 미칠 수 있으니까요. 그럼 오늘 말씀드린 음식들을 한 번에 드실 수 있는 가을 한상 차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꽃게는 꽃게찜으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살이 많은 수게를 고르셨다면 쪄서 드시는 것이 게살을 최고로 맛있게 드시는 방법입니다. 무로는 해먹을 수 있는 음식이 그야말로 무궁무진한데요. 꽃게는 비타민이 거의 함유되어 있지 않은 산성식품이기 때문에 과일이나 채소와 같은 알칼리성 식재료와 같이 드시면 더욱 좋으니 무를 넣은 꽃게찜은 꽃게와 무를 가장 효율적으로 드실 수 있는 최선의 방법입니다. 그리고 조금 전에 제가 밤은 하루에 다섯 개에서 열 개만 드시라고 말씀드렸는데요.
밤 한 광줄이 가득 쪄놓으면 입에서 살살 녹는데 이걸 다섯 개에서 열 개만 먹으라는 것은 어지간히 소식하는 분들 아니고서는 그야말로 고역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래서 오징어 약사는 밤을 간식으로 쪄먹는 것보다는 밥에 넣어 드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밥도 혈당을 지나치게 올리지 않기 위해 백미의 비중을 줄인 잡곡을 사용하시면 더 좋고요. 적정 탄수화물 양을 맞추기 위해서 밥에 넣어 먹는 것이니 밤을 넣은 만큼 밥의 양은 좀 덜어주셔야겠죠. 밥에 넣어 먹으면 밤 다섯 알도 결코 적게 느껴지진 않으니 양을 조절해서 드시는데 자신 없는 분들도 안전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이제 풍요로운 가을에 가득한 먹거리로부터 혈당을 지키면서 제철 음식을 즐길 수 있는 방법을 알게 되셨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친구들에게 공유하기까지. 다음 시간에 더 건강해져서 만나요.